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행하는 이약사입니다. 어, 저는 오늘 그 아르헨티나 한 달 생활비를 여러분께 공개하려고 하는데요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각 나라를 여행하면서 항상 이 가계부를 쓰거든요. 그래서 저는 hotsgoplan이라는 어플을 쓰는데, 이 어플은 원래는 여행 일정을 이 정리하는 그런 어플인데 이 안에 가계부가 있어요. 이게 환율을 일일이 다 적용해서 이렇게 따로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저같이 여러 나라를 여행하는 그런 여행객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가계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제가 격리기간 이전과 격리기간 이후에 한 달 생활비를 설명을 드릴게요. 격리기간 이전에는 항상 하숙 생활을 했었어요. 왜냐하면 저는 아르헨티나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하는지 너무 궁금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랑 같이 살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하숙 생활을 했기 때문에 가격이 훨씬 저렴하고 보통 한 달 숙박비로 한 삼백 불 정도 냈었습니다. 제가 여기 도착할 시점이 가장 성수기라는 것을 감안을 하면 이 삼백 불은 굉장히 싼 거고요. 보통, 어, 그래도 못 내도 육백 불 이 정도는 내는 것 같아요. 어, 숙소비를 낮춘 대신에 저는 유흥비를 굉장히 많이 지출을 했습니다. 왜냐면 저는 노는 것을 좋아하거든요. 밀롱가 가는 게 생활이었습니다. 이 밀롱가라고 함은, 어, 탱고를 추는 곳인데요. 이 부에노스아이레스는 탱고의 발상지인 만큼 정말 수많은 종류의 각양각색의 밀롱가가 존재합니다. 이 밀롱가를 하기 전에 보통 한두 시간씩 단체 수업을 하고요. 그 밀롱가를 하면 그 안에 뭐 공연도 있고 또 실제로 그 탱고 쇼가 많아서 정말 볼만합니다.
밀롱가 입장료가 뭐 백 페소에서 이백 페소, 그리고 뭐 수업까지 어, 참여를 하면 뭐 이백에서 삼백 페소 정도니까 정말 저렴하고요. 게다가 이 선생님들도 이 세계에서 내놓으라 하는 정말 멋있고 유명한 선생님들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이게 정말 가성비가 뛰어나서 저는 매일매일 밀롱가를 갔었고요. 이게 밀롱가를 가면 춤을 좀 춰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개인 강습을 들었었는데 보통 천오백 페소에서 이천 페소 정도만 내면 되고요. 수업의 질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정말 신세계를 경험할 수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에 비해서는 최소한 다섯 배 이상 싸거든요. 그러니까 부에노스아이레스 하면 왜 탱고가 유명한지 정말 몸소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여기 와서 크로스핏도 계속 했었는데 가격이 한 달에 이만 원도 안 했었고요. 정말 즐겁게 운동 열심히 했었습니다. 근데 이때는 제가 날마다 밀롱가에 가서 너무 신나서 술도 많이 마시고 뭐 친구들도 많이 사주고 너무 신이 났었거든요. 그래서 뭐 알뜰한 생활을 못했는데 그래도 남미 도시 통틀어서 가장 지출이 낮았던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일단 유흥비가 굉장히 싸고요. 게다가 술값도 엄청 싸고요. 와인 같은 경우에도 뭐 한국에 비하면 한 스무 배 정도 싸니까 어, 거저 뭐 날로 먹는 그런 느낌으로 아주 행복하게 지냈습니다. 제가 이 탱고에 관해서는 자료도 많고 좀 좋은 팁들도 많아서 제가 여러분께 다시 한 번 더 영상을 만들어서 소개해 드릴게요. 아, 그리고 격리 기간이 왔습니다.
지금 포도, 그리고 귤 열 개, 레몬, 당근, 그리고 양배추, 양파, 가지, 이렇게 계란 다 샀는데 어, 구백 페소 정도예요.
격리 기간 전에는, 음, 한 달에 한 삼백 불 정도 냈었고요. 격리 기간 후에는 혼자 독립을 하면서 이제 한 육백 불 이 정도로 내고 있는데, 어, 이곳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정말 비싼 거고요. 그런데 저는 만족하는 게 지금 온돌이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 여기 봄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좀 이따가 이사를 할 건데 이사하는 집은 한 이백 불 정도 낼 것 같습니다. 어, 이곳에 페소 가치가 한 세 배 정도 하락을 했어요. 지금 원화는 엄청 비싸고 달러는 내려가고 있잖아요. 근데 이곳에서는 달러가 엄청 오르고 페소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저 같은 외국인이 살기에는 지금 천국입니다. 제가 지금 고기랑 술이랑 야채랑 과일이랑 정말 배 터지게 먹어도 지금 만 오천 페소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한 달간 지출하고 있는 총 생활비는, 어, 정말 맥시멈 테크닉 비용 오천 페소, 그리고 식비 만 오천 페소 해서 한 이만 페소? 굉장히 저렴하죠. 게다가 더 좋은 거는 제가 지금 한국어 수업을 하고 있는데 한 시간당 뭐 차 떼고 포 떼고 다 떼고 한 십 불 정도를 벌고 있어요. 그러니까 수업 하루에 한 시간씩만 해도 이 모든 거를 지불하고도 남을 만큼 아주 여유로운 거죠. 그런데 제가 이 한국어 선생님이 되고 난 뒤에 또 다른 이득이 있는 게 커뮤니티 안에서 language exchange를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. 그런데 그냥 일반 사람이랑 아무래도 내가 이거를 가르치고 있는 사람이랑은 레벨이 다르잖아요. 게다가 또 요즘은 한국어를 배우려고 하는 사람이 많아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어떤 언어라도 한국어를 가르쳐 주면서 내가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돈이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이 여기 돈이 아무도 없어요. 그런데 너무 시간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모든 것을 내 시간과 그 사람의 시간을 바꾸어서 나에게 잉여 에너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영어 언어 교환 두 명 하고 있고요. 스페인어 언어 교환 두 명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돈 안 들이면서 이제 그 나라 실정을 알아가면서 간접적인 그런 문화 체험을 많이 할 수 있고, 그러면서 저도 언어가 늘어나고 있으니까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격리 기간에 혼자 있지만 혼자는 아닌 거죠. 그리고 또 뭐 유튜브도 하고 있고 뭐 여러모로 그렇게 심심하진 않습니다. 나름 혼자서 집에 있지만 정신없이 바빠요. 이 격리 기간 하면서 가장 놀랬던 거는 어, 제가 여행하면서 맨날 술 마셨거든요. 저는 애주가고 흥이 많은 사람입니다. 하지만 이 격리 기간을 하면서 제가 술을 거의 끊다시피 했어요. 이거는 뭐 제가 의지로 한 게 아니고 뭐 어쩌다 보니까 이 술을 끊게 되었는데, 제가 이 가계부를 보면서 너무 놀랬는데, 그전에는 그래도 하루에 두 병씩 이렇게 막 마시니까 그래도 지출하는 비용이 있잖아요. 지금은 뭐 마셔봤자 와인 한 잔 정도 먹고 술을 안 마시니까 나가는 지출액이 완전히 현저하게 확 줄어든 거예요.
뭐 이 살다 보니까 뭐 이런 날도 있습니다. 그 아무튼 저는 제 지금 생활에 엄청 만족하고 행복하게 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뭐 힘드신 분들 많겠지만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그 안에서도 방법을 찾아서 하루하루 그래도 어, 행복하고 재미있게 지내셨으면 해요. 물론 어, 우리나라랑 또 이 나라랑 이렇게 막 비교해서 이렇게 설명할 건 아니지만 이 나라도 정말 확진자도 많고 정말 경제적으로 괴롭고 다들 돈이 없어요. 진짜 돈 없거든요. 그래도 항상 행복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거 보면 제가 또 배울 것은 또 많다고 생각합니다. 항상 오늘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고, 어, 다음 편에는 제가 과테말라 한 달 생활비 정리해서 올리겠습니다. 우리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